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 뭘 하면 되나요? 피크닉. 저희 많이 찾아봤죠. 저희 뭐 피자집도 찾아보고 햄버거집도 찾아보고 밥집도 찾아보고.
맞아. 맞아.
그럼 거기 다 갈 수 있는 건가요?
원, 3만 원.
3만 원이요? 3만 원은 좀 너무 작지 않나 약간 생각이 드는데.
가성비 넘치는 소품이 되겠구만.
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.
네. 아, 그럼 저희 먼저 출발해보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 그럼 바로 가시죠.
갈까요? 네. 근데 언니, 지도 안 켜도 돼요?
응? 아, 내 별명이 내비게이션이야.
길 알아요?
나는 한 번도 살면서 길을 잃어본 적이 없어.
어, 오.
어머, 한 번 더 왔네요.
근데 우리 어디 가? 지금? 메이드바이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죠?
메이드 바이는 일단 말 그대로 메이드, 만들다.
응? 응?
By, 누군가가?
조금만 더 가면은 이 건물이거든요, 바로.
여기요?
네, 여기 이 건물 2층입니다. 메이드바이는 150여 명의 작가님들이 자기만의 작품을 내서 한 곳에 모여둔 그런 가게예요. 귀여운 소품, 작가님들의 색깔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스티커 덕후들이라면 꼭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장소입니다.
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몰링부스라는 곳인데 혹시 들어보셨어요?
응.
몰링부스?
몰링부스요?
네.
몰링부스는 뭐지?
아니요.
촬영하는 곳?
소품샵이요, 소품샵.
아, 소품샵.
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?
저기군요.
보이시나요, 여러분?
가게 외관이 너무 귀여워.
짱 귀엽죠? 여기 인스타 보시면 있는 곰돌이 캐릭터가 여기 문 앞에 딱 있습니다. 몰링부스는 다른 소품샵에 비해 조금 작고 아담하게 되어 있어요. 대표 마스코트가 곰돌이 캐릭터인데 아기자기한 소품들에 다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작은 그림 하나로 커다란 행복을 주고 싶으신 작가님의 의념이 담겨있는 몰링부스를 많이 한번 둘러봐 주세요.
네, 여기가 테디스 오븐입니다. 여기 테디스 오븐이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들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약간 좀 독특한 게 여기 테디스 오븐은 프랑스 가정식 베이커리를 팔고 있거든요. 대표적인 메뉴로 파블로바랑 키슈가 있어요. 가게 내부도 보시면은 엄청 약간 유럽풍스러운 분위기도 좋지, 공간도 넓지, 그리고 강아지 동반이 가능하셔가지고 함께 쉬다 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.
디저트류를 샀으면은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됩니까? 먹을 게 필요하잖아요. 먹을 게. 일단 배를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?
맞죠.
그죠? 응.
피크닉도 배는 채워야죠.
그죠, 그죠. 피크닉에 김밥만치 중요한 게 뭐다? 샌드위치잖아요.
아,
그러면은 저희가 갈 곳은 성수동에서 맛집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샌드위치 집에 가볼 건데요.
네.
성수의 조용한 길목에 위치해 있습니다.
음.
성수에서 볼 수 없는 4,000원에서 5,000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맛있는 샌드위치와 다양한 햄버거들을 즐길 수 있으십니다. 성수에 가볍게 놀러 올 때 여기 타미하우스에 오셔서 다양한 샌드위치와 햄버거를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와인 그 샵 이름이 와인앤모어거든요.
음.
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서울숲이랑 굉장히 가깝게 위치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사장님이 진짜 대박, 너무 친절하십니다.
음.
와인앤모어는 가게가 크게 넓진 않지만 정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가격대별 그리고 종류별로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한눈에 찾아보기도 쉬울 거예요. 와인앤모어 스마트 오더를 이용하여서 와인을 빠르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서울숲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여기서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 먹으면 되나요, 피디님?
사실 고백하고 싶은 게 있는데
네. 얘 왜 이래요?
제가 실수로 떨어뜨려 버렸어요. <laughs> 이게 아니야, 그래도 나름 괜찮아. 여러분들은 <laughs> 조심해서 이걸 챙기시길 바랍니다.
얘는요? 진짜 예뻤는데.
아니야, 지금도 예뻐. 자, 우리 드디어 다 끝냈습니다.
세팅까지 고생한 우리에게 박수 한 번씩만.
일단 박수 한번.
그러면은 술부터 먹죠.
술부터 까?
<laughs> 까실 술 압니까?
아, 당연하죠. 이걸 깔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. 이거 이런 오프너는 아니죠. 이거 요즘 이마트에 자동 오프너 잘 팝니다. <laughs> 빌라 욜란다라고 하네요. 모스카토이고 이거 가격도 되게 괜찮아요. 2만 원 내외로 사실 수 있습니다.
요 정도?
너무 적은데요?
아, 뭐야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
짜란!
<laughs>
자, 마셔보겠습니다.
맛이 어떠신가요?
향이랑 다르게 일단 알코올 맛이 전혀 안 느껴지고, 저희가 소주를 마시거나 아니면 다른 스파클링 와인을 마시면은 약간 좀 이렇게 막 입에 막 튀잖아요.
오! 굉장히 달아요.
그래도 탄산이 좀 많이 튀는데 이거는 밀키스 그 탄산, 그 부드러운 탄산이에요.
그냥 과일 맛만 나고 넘길 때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데 저는 일단 술을 싫어해서 알코올 맛은 느껴지긴 해요.
맞아.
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다. 어머. 예? <laughs> 테디스 오븐에서 샀던.
맞아.
저는 그럼 구구씨가 와장창 깨부셔온 레몬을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되게 바삭바삭한데?
머랭이네요. 레몬맛 너무 내 취향인데?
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?
야, 당연하죠.
그냥 머랭 쿠키 맛.
여기 머랭이 들어가 있으니까.
그러면서 별로야.
머랭을 별로 안 좋아하죠.
머랭을 좋아해요.
왜? 위에 머랭이 너무 딱 달콤하게 맛있고 빵이랑 같이 있는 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? 너무 향긋해요.
치즈만 안 들어갔지 그냥 되게 고소한 피자. 옛날에 그 피자 과자 아세요?
벌떼 피자.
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피자. 아니야, 벌집.
와, 진짜 피자 맛이다.
그 맛이야.
아무튼 자료 화면을 띄워드릴 거니까.
그 맛이야. 그럼 다른 것도 다 뜯어볼게요, 같이.
먹어볼까요? 그럼 먼저 맛을 봤던 구구 먼저. 어때요?
카야잼입니다.
냄새는 완전 좋은데?
그래서 카야잼을 처음 먹어본 소감은?
존맛탱.
다음은 저는
저는 베이컨이요.
근데 뭐 별다른 말은 없나요?
응?
맛있다 말고?
기다려봐요. 아직 음미하고 있잖아요.
알았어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<laughs> 아니, 반만 먹는다 했으면서. 아니, 뭐 반이야, 무슨 3분의 1을 먹어놓고선.
반만이에요. 반이에요. <laughs>
근데 맛있다. 소풍 날 때 딱 챙겨 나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그럼 다음 거.
햄치즈입니다. 피클 좀 빼봐요.
이번엔 먼저 드세요. 피클 작은 걸로.
아, 제가 먼저 먹어도 되나요?
네, 먼저 먹고 피클을 다 드세요.
피클을 다 먹으려면 중앙부를 먹어야 되는데 저한테 지금 가장 맛있는 것을 다 먹으라고 하는 거겠죠? <laughs>
맞고 싶으세요?
아니, 피클을 먹으라고 했으니까 그죠?
음식으로 장난치면 안 돼요.
여기 먹으라.
손모가지 날아가고 싶어요?
그럼 어떡해? 이렇게 알렐렐레 이렇게.
옆으로 포크로 살짝 살짝 밀었어야죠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베이컨보다 머스타드 맛이 좀 더 진해요. 근데 거기에 피클까지 얹으니까 쬐그러워.
먹어볼게요. 딱 기본 토스트 맛이에요.
그지? 응.
아, 근데 양상추 너무 최고다.
자, 이제 저희가 먹을 것도 다 먹고 그리고 바람도 즐겨보고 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정리를 하고 떠날 준비를 해볼까요?
맞죠?
응.
가야 되나요?
가야 되죠. 태호님은 어느 게 제일 좋았어요?
근데 여기서 저는 최고를 꼽자면은 다른 점도 물론 다 좋았지만 저한테 최고는 메이드바이였습니다. 그러면은 구구씨는?
저는 아무래도 와인앤모어가 제일 좋았죠. 다음에도 내가 피크닉을 간다면은 어디를 먼저 갈까 생각했을 때 역시 와인앤모어. 오늘 저희가 성수에서 피크닉을 즐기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다음에는 맛있는 집 아니면은 성수의 놀거리, 옷집 이런 것도 다 저희가 열심히 찾아보고 연구해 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망.
안녕!